저 정도? 아씨, 아, 카톡 잘못 껐어. 아.
아, 본게임 푸시 존나 오네, 진짜. 어, 형도 히트해요? 레벨 몇이에요?
히트 재밌어요?
아, 역시 내가 폐인이긴 한가 보다.
병현이 형한테 쿠폰 많이 받았어요? 그
네, 핸드폰 게임을 7개 돌리는데도. 누구요?
본인이요, 본인, 본인.
제가 왜요? 네, 네.
어, 뭐야, 뭐야, 뭐야.
쟤는 우리 상식으로 이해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 게임 7개 중에 3개는 길마입니다.
뭐라고?
7개 중에 3개는 길마라고.
아우, 씨. 뭐 하나가 꼬이니까 다 꼬이네. 아, 개 짜증난다. 누구야? 아,
호구요? 1.5? 딴 애들이 딜 잘 나왔나 보네.
저쪽에 엘마 사기잖아요.
역시 엘마가 쩔지.
왜 다,
아이디 니값 하네.
니값 한다, 내가.
닉이 뭔데?
엘마가 쩔더라.
아, 엄마 갈렸어.
어, 잠깐만. 어, 존나 재수좋게 화속 들어갔어. 잘 가라.
뭐 왜 이렇게 잘 죽어?
저 아저씨는 피할 수 있는 스킬이 없으니까.
아니, 저 아저씨는 맨날 저 불에 한 번씩은 죽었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포 쓰면 못 움직여요. 이동이 안 돼, 아예.
오. <laughs>
저 아저씨 또 죽었어.
저거는 이제,
아, 몰라. 중첩 없어. 나 기본포 돌린다. 두 명이나 버프가 빠졌어. 힘들어.
야, 나도 익스를 한번 써본다. 그 300만 씨. <laughs>
뭐, 그, 스킨 써놨어? 딜표 스킨.
어, 아니요?
그 딜표 스킨도 있던데.
당연히 데미지 위에 뜨는 거 보는 거죠.
아니, 그게 말도 안 되게 크게 뜬, 자기 것만 그 하는 게 있더라고.
아, 그거 알아요.
어, 신기하더라.
정말 신기만 하고 끝이에요. 그거. 그렇게 좋은 거 아니에요.
국룰, 뭐 다 알겠지만.
아이고, 잘못 줬네. 어머니.
아, 망했다. 아, 위치 잘못 잡았다. 아, 이거 왜 여기야.
자, 토구는 더럽게 못 잡는데 네르벤 참 잘 잡어.
당연하죠. 디트가 원래 못 잡으니까.
그냥 런처라서.
스톰이 잘 잡는 것도 리버 스톰이잖아요. 리버 스톰은 추뎀이 들어가서 잘 잡는 거고, 저 추뎀 없어요, 아무것도. 왕성불이요? 아니요. 불기무인데요. 불기무 저거 추뎀 들어가면 6만이에요. 6만 트루뎀.
그거 좋은데? 좋지 않아?
토그 피가 몇 억인데.
나도 그걸로 하는데. 뱀애들 그거 쓰는데. 목걸이 뭐였지?
걔는 확정이잖아요.
아,
이거 확정 아니에요.
아, 그거 확정 아니야?
이거 20% 확률이에요.
아,
그거 말하는 거잖아요. 그 검은 시커 로절인가?
어, 그거. 뱀애들이 쓰는 거.
네, 그거는 확정으로 만인가 2만 추뎀 들어가는데 얘는 20% 확률에 5만 추뎀이라
어, 아, 별로구나. <laughs> 효율이 떨어지네.
이게 더 안 좋아요. 이걸 쓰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기에다가 크레이브 작을 발랐기 때문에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거 옵션들이 다 실시간이라서 펠로 스위칭하고 있어요, 저거. 솔직히 펠 스위칭으로밖에 못 써서 저걸 쓰는 거예요.
어,
어,
어, 좋지 않은데.
그거 여기 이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좀비가 한 방에 안 죽어요. <laughs> 네.
어, 어, 저기, 런처님 뭐함?
왜요?
저희 런처 놀고, 저희 런처, 한 10초 동안 놀고 있는데, 저거? 아, 모르겠다. 셔틀 해야겠다. 어, 죽었다.
잡았어요.
아니, 홀리가 죽었어요. 홀리가 죽는 건 상관이 없잖아요.
홀리가 트롤임.
원래 홀리는 원래 트롤이. 정홀이 세잖아요, 대신.
어디 있는 정홀이야?
2기.
아, 맞아. 형 거기 정홀이었어. 아, 제발.
잘못 줬나?
제발 잡아라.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아, 그렇다고 해서 영혼의 맞다이를 하고 있어.
여기 맨날 이상하게 크라텍이 안 돼.
그렇다고 여기서 디바가 일각 쓰긴 좀 그렇지?
여기서 일각 쓰면은 아그네스 홀딩 엄청 부족해요.
그러니까.
고고고고고.
생원이 없구나.
아니, 말했는데? 마이크 꺼져 있었어.
어디요? 그냥
격전지요?
그런 거 같네. 우리가 지금 아그네스 피가 150줄인데.
됐다, 됐다, 됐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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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달라고. <laughs> 씨발, 저 아포칼립스, 씨.
왜 우린 항상 반사를 꼭 한 번씩 당할까?
원킬을 못하니까 그렇죠.
아, 불쌍해.
고고고고고.
이 불쌍한 종족들이요. 런처라는 불쌍한 종족.
끝. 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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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드릴이요, 드릴.
왜 런처는 이렇게 불쌍한 종족인 걸까?
스톰이 약해서 그럼.
아, 근데 뱀에는 뭐 반년을 기다리래, 이 쓰레기 새끼들은 이거. 너무한 것 같아, 솔직히.
아, 진짜, 씨, 스톰 자살하고 싶다. 나 2기 딜러인데, 그래도.
아, 갑자기 뭐 뜬금포로 인파로 상향시켜준다고 똑하니 대놓고, 원래 얘기했던 뱀에는 뭐 3개월 뒤로 미뤄줬어. 물론 인파도 상향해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과연 뱀에는 사람 구실을 할 수 있게 될 것인가?
사람 구실만 하게 됐습니다.
근데 사람 90만 업그레이드 해줘도 세지.
나머지가 이미 슈퍼맨인데?
어?
나머지가 슈퍼맨인데 혼자 사람이면 뭐예요?
아니야, 뱀에도 세.
화추 20인 공대 성공했으니까 이제 화추 너프 먹는다.
하추는 근데 솔직히 성공할 수밖에 없다.
응. 그게 풀세보다 세니까.
에피플셋보다 세고 그게 역경직이 너무 심해서 홀딩이 필요가 없어. 진짜로. 4명이서 그 내연격 쏘고 있으면은 못 움직여, 아예.
근데 그런 거랑 별개로 강제로 패턴 발동하는 애들이 무조건 있어서
그럼 이제 그걸 써야지. 창을 꽂아야지.
대표적으로 메델 같은 애라던가 메델 같은 애라던가 메델 같은 애라던가.
아, 그거 메달 그렇게 잡던데?
페리스.
아니, 페리스 말고.
그럼요.
페리스도 필요 없어. 그냥 2차 각성기 풀 때 홀딩으로 그걸로 잡아.
응?
2차 각성기 풀 때 홀딩 걸린단 말이야.
네.
그걸로 잡아.
음. 오예 초대장. 좋아 좋아.
아, 왜 홀리 초대장이야? 개싫어.
오, 뜨기만 떴대. 게이드.
유니크인데 뜨기만 하면은 할만한데?
아니야, 다른 애.
들어갈게요.
걔, 선옵션은 무슨 그, 보장 장갑 떴어.
장갑 쪽이면은 그래도 20만원은 하잖아요.
100만도 안 해.
20만원, 20만원.
아, 이 친구.
장갑류면. 아, 위로 가야 돼.
아, 진짜 홀리 초대장 왜 뜨냐. 개 짜증나게. 나 홀리는 헬 돌기가 싫어요. 당연하죠. 네. 응소는 위대해요. 그러니까 형상 좀. 뱀에 빨리 형상 좀. 아, 그건 아니. 아니, 솔직히 스태프도 억진데. 아, 스펙업을 못하는데 무슨.
자익이 맞잖아.
하익이잖아요.
자, 이게 아니라고, 그거.
자익 맞잖아. 낄 수 있는 이기면 자익인데?
아, 근데 솔직히 뱀애들을 그 이기라고 취급 안 함.
근데 형 그거 팔지련했잖아.
어?
형이 그걸 팔지련했잖아.
어, 실험하려고.
어.
근데 아니더라고.
그러면 낄 수 있는 이기네.
그래서 다코풀 되면 가를 거야, 그거.
다꾸풀 되면 마우스 쓸 거야?
어, 아니?
쓸 거야?
다코풀 되면은 라비 써야지.
어.
다코, 다코풀 되면 라비가 더 세.
아, 라비스? 아. 뱀에도 라비 쓰는구나.
뱀애가 라비빨 제일 잘 받아.
그와 동시에 물약값도 제일 많이 들고.
아니야, 그, 실라비를 쓰다가 mana가 반 이상 떨어지면 구라비로 바꾸는 거야.
구라비는 있어요?
구라비는 있음.
있어요?
어, 구라비는 있어.
친구 스위칭이 확실히 최강이긴 하지.
초대장 말고, 아무거나. <laughs>
친구 인파가 이번에 상향된다고
어, 뭐야. 쟤 죽어.
잡혔으니까요.
사라지네.
어, 좋아. 오, 최대 위치다. 오, good. 하지만 이래봤자, 아, 해방 안 하고 있었네.
저기요, 아저씨.
아, 해방 안 하고 이각슴. 아, 근데 스텝 부족했었어요.
그, 쓸 때마다 그, 쌓이는 그거.
네.
3부 안 열림. 우리 어디 가야 되지?
우선 마을부터 가고. 아니, 무슨 이게 이각기야. 이각기가 화강보다 딜이 안 나온다는 게 말이 되냐고.
나는 각성기가 딜이 나오는 것 자체에 감복합니다. <laughs>
아니,
각성기가 딜이 아닙니다.
나 몇 넣은 거야? 씨발, 이게 딜러냐? 4억? 아니, 근데 4억 되나? 아, 진짜 스톰 이거 존나 캐삭하고 싶다.
아,
요, 여기도 마찬가지.
난 그런 것보다 대타 구하기가 너무 힘든데. 대타 좀.
로그라던가 로그라던가 로그를 데리고 오면 참 좋을 것 같아.
사령대타로요?
아니, 아니. <laughs> 스톰 대타로.
자, 사령대타 구하기가 너무 힘듦.
나 이제 캐릭을 만약에 키운다고 하면 로그를 키울 거야.
키우지 마요.
왜요?
절대 안 받아줘요.
아니, 그냥 혼자 즐기려고.
아,
레이드 목적이 아니라.
즐기기만 하는 거는
네.
상관없고.
난 이게 좀 범위 넓은 캐릭터들을 하고 싶어.
범위 넓은 거 사령술사.
아, 그런 이상한 캐릭터는 안 하는 걸로.
왜요?
아, 그건 너무 극한 직업이야.
그럼 닐스처?
솔직히 스커보다 극한 직업이야. 내가 봤을 때.
닐스처 고고.
스커도 진짜 만만치 않은 극한 직업 중 하나인데.
닐스처 완벽한 것 같다.
할만함?
닐스처요?
왠지 추천하는 거 보니까 할만하지 않은 캐릭인 것 같아.
닐스처 사령보다 스위칭 많이 하면 돼요.
일단 니스처는 화염의 닐 스나이퍼가 없으면 안 되는 거잖아.
간단하죠? 그쵸?
그러니까 포기.
얼화네 금 네. 아니.
아, 진짜 먹고 싶다. 먹으면 게임 존나 편하게 하는데.
솔직히 솔직히 저거 너무 공감되는 말이야.
뭐?
월화 레목 금 레레.
노답이야, 노답.
근데
진짜 아니, 원래 보통 요일을 월화수목금토일 막 이렇게 세 가잖아. 회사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이거나, 학교 다니는 사람이거나. 그럼 딱 보면, 어, 내일 레이드네? 이틀 뒤 레이드네? 막 이렇게 세고 있다고, 요일을. <laughs> 이상해졌어요, 사람이.
그러니까 월화 레목 금 레레잖아요.
사람이 조금씩 이상해지고 있어, 짜증나.
월요일이 싫은 이유가 레이드를 이틀이 나와서 그래요.
난 솔직히 토요일이 제일 싫어.
왜요?
아니, 뭔가 쉬는 날인데 쉬는 것 같지가 않아.
맞아. 일요일. 왜냐면 이거 끝나오면은 다시 회사 가야 돼.
일요일은 애초에 버리는 요일이라서. 일요일은 쉬는 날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
아니다, 제일 싫은 날이 목요일이야.
목요일이 왜?
레이드 돌리고
다음 날이고.
피곤해 죽겠는데 다음날 일어나야 돼.
난 목요일이 제일 피곤하지, 어떻게 보면. 금요일은 이제 회사 마지막 날이니까 편하고, 일주일에.
아니죠. 일요일은 쉬다가 깨고, 어.
아니, 금요일, 금요일. 아니, 홀리가 초대장을 많이 먹어도 나오면 모르겠는데.
아, 저 옆에 친구 거 잠깐 보고 있어.
공대장이 그러면 안 되지.
지성요?
야, 아무나 넘기기.
아, 개불쌍해. 담배 샀.
초대장만 나오지 마라. 초대장만 나오지 마라.
어, 영조다.
그림과 같이 초대장이 나왔어.
오영조.
이기 복 나왔다.